클라우드 녹취 서비스 킵톡 앱은 안드로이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킵톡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녹취 파일의 경로를 자동으로 찾아서 클라우드에 업로드합니다. 녹취 파일, 클라우드 자동 저장, 콜백 알림 설정, 중요 내용 메모 기능 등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통화를 수신하면 발신자와의 통화 히스토리 팝업이 뜹니다. 통화 종료 후 뜨는 팝업 창에서 callback 캘린더와 메모를 남길 수 있습니다. 통화 파일 업로드가 되면 업로드 완료 메시지가 올라옵니다.
아버님이세요?
음, 그래.
네, 댁에 계세요?
그럼 잘 지냈어?
아, 네, 잘 지내세요.
앱의 하단 히스토리 탭에서 히스토리에 저장된 통화 녹음과 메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킵톡은 녹음 파일을 기반으로 에이아이 자동 녹취록을 생성해 주는데요. 음성 파일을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텍스트를 생성해 줍니다. 킵톡은 특히 콜백 일정 기능이 특징인데요. 콜백 일정이란 통화가 종료된 이후에 혹은 부재중 전화가 있을 때 다시 전화를 걸 수 있도록 통화 일정을 예약하는 기능입니다. 예약과 알람을 설정할 수 있고 하단의 콜백 탭에서 일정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실제 통화를 종료한 이후 또는 부재중 전화가 있을 때 일정을 등록해서 빠짐없이 업무를 수행합니다. 킵톡, 개인 비서가 따로 없네요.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